예, 안녕하세요. 부정선거 일 년이 되었습니다. 국민과 정부 사이에 신뢰가 상실됐고요. 남북 민족 사이는 위기가 고조되고 민주주의는 완전히 실종되었습니다. 어, 우리네 삶은 더욱 팍팍해졌습니다. 이후 똑같은 일 년을 또다시 용납할 것인가, 이번 겨울에 아마 판가름이 날 것 같습니다. 채널 육일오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민권연대 김준성 정책실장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날씨가 굉장히 추워요.
네, 대선 일 년이라 그런지 너무 춥습니다.
네. 네. 오늘 대선 일 년 맞는 날 저희가 이제 이걸 녹화를 하고 있는데, 오늘 또 대규모 상경 집회랑 이런 것들이 또 예상되고 있지 않습니까? 어, 국민들이 계속 반발하고 있고, 근데 날씨가 추워서 참 안타깝긴 한데 아마 개의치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왜냐면 뉴스 보면 더 춥기 때문에 마음이.
네.
<laughs> 자, 자, 장성택 사건으로 남북 관련한 뉴스들은 아예 뒤덮였습니다. 네, 굉장히 신기하게도 장성택이 처형당했는데 미국과 한국이 굉장히 당황한 것 같은 눈치예요.
네.
예. 그래서 이걸로 굉장히 호들갑스러운 지금 반응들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어, 구도 자체에 미친 영향이 좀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대북 정책에 미치는 이번 사건의 영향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하는데요. 한미 당국이 지금까지 뭐 평화적 통일 정책이라기보다는 붕괴 전략에 굉장히 많이 기대오지 않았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네, 이번 장성택 사건으로 이제 북한 체제 전복 음모가 있었다라는 게 이제 밝혀졌는데요. 이 사건이 이제 미국과 직접적 연관성이 있다라는 사실이 물론 다 밝혀지진 않았지만, 미국이 이제 과거에 적대 국가였던 뭐 구소련이나 시리아나 리비아에서 내부 와해 정책을 통해서 그 국가를 붕괴시켰던 이런 경험을 비춰, 비춰봤을 때, 이번 이제 북한의 내부 와해 전략, 그다음에 이 체제 전복 음모와 이제 미국이 연관돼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이제 미국이 꾸준하게 펼쳐왔었던 이런 전략적 인내 정책 역시 그냥 단순히 이제 북한이 붕괴하는 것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대외적으로는 이제 전쟁 위기를 계속 고취시키고, 그리고 이제 경제 제재와 고립 압사를 하면서 내부로부터 이제 뭐 쿠데타나 아니면 이런 이 붕괴를 가속화시키는 이런 전략을 어, 하는 정책 중에 하나였던 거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애초에 이제 미국이 북의 붕괴나 급변 사태를 어, 굉장히 바라고 있었다라는 이런 것들은 위키리크스나 이런 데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이천십 년 위키리크스 폭로에 따르면 이제 한미 정부 당국자가 북한이 경제난이나 아니면 혹은 이 권력 승계 문제로 붕괴할 경우에 이 통일 한국을 어떻게 건설할 건가라는 전망을 협의했다라는 게 이제 밝혀졌습니다.
네.
거기서 이제 정부 관리들이 뭐 중국을 상업적으로 어떻게 유인할 건가 이제 이런 작전들도 짜왔던 게 이제 밝혀졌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명박 정부 당시에 이천십 년 북한의 군사적 붕괴와 점령 통치를 전제로 한 흡수통일 계획을 수립을 했었습니다. 이 이름이 이제 이 비상계획 부흥이라고요.
네.
그때 당시에 이제 통일부 장관을 본부장으로 한 북한의 자유와 행정본부를 세우고 대통령이 이제 의장이 돼서 이 국가통합위원회를 건설을 해서 이 북한을 이제 빨리 흡수통일하는 이런 북한 붕괴 전략을 공식적으로 정부에서 채택한 바가 있었죠. 이제 이런 것처럼 한미는 끊임없이 이 북한 붕괴 전략을 취해 왔었고, 이런 북한 붕괴 전략이 지금 이제 사건과 연관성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네네. 예, 이천십 년, 어, 통일부와 국정원 그리고 이제 정부가 함께 부흥이라는 것을 발표하면서 이걸 한 신문이 실으면서, 어, 과연 이러한 계획을 세우는 것 그리고 이것이 발표되는 것이 남북관계에 도움이 되겠는가 이런 논란이 조금 벌어지긴 했었습니다.
네, 그때 당시 이제 네, 많이 반발을 했었죠.
아주 구체적으로 다룬 언론은 없었지만.
통일 단체 같은 경우에는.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뿐만 아니라 어, 그 이후에 사실 돈까모 사건 같은 것도 나지 않았습니까? 이것도 사실은 부흥이라든지 작전계획 오공이구의 그 선 안에 있다라고 얘기가 많이 됐었는데요.
네, 그 이제 이천십일 년 이 십이월 이십일일이죠. 그때 당시에 이제 이 당시 사건을 증언했던 전영철의 증언에 따르면은 이 십이월 이십일일 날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서거한 지 사 일 만에 과장과 이제 요원 두 명이 와서 이 북한에 있는 이 동상과 내부 시설을 파괴하라라는 공작을 지시했다라고 이제 증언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게 실제 미국의 자금과 승인이 이 되었었고, 이것을 이 그 다음에 이천십이 년 이월 십육일이나 사월 십오일 같은 북한의 기념일에 동상을 파괴하는 공작을 해서 실제 이제 북한의 소요 사태를 만들려고 하는 이런 공작을 했다라는 게 이 지금 한 탈북자의 증언으로 지금 이제 확인되고 있는데요.
동상.
이런 사건들도 이런 연장선상에 있었던 거죠. 네.
네네. 사실 이천십이 년, 어, 여름이었죠. 예, 여름에, 어, 칠월 이십칠일을 기해서, 어, 국경 지역에 있는 북의 한 동상을 폭발을 시키려고 하, 그 시도했던 탈북자 출신의 정영철 씨가 북의 당국에게 붙잡힌 사건이 있었고, 그 사람이 증언한 거에 따르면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미 이제 북에서는 국상 기간이었는데 그때 이 사람은 그렇게 얘기했어요.
네. 그죠. 네.
씨아이에이와 국정원 뭐 이렇게, 그리고 어, 그 사람이 증언한 거에는 이런 거 있죠.
네.
조선일보 기자 역할을 하지만 사실은 국정원인 사람, 뭐 이런 사람들과 접촉하면서 동상을 국경 지역 일대에 있는 동상들을 폭파시켜서 북에 뭔가 내부 변란이 있는 것처럼 만들어 보이는 이런 그 임무를 받았다라고 나중에 북에서 내 외신 기자들을 모아놓고서 기자회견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이 실제 이제 군사 작전화된 게 바로 작전계획 오공이구라는 거죠.
네네.
이게 이제 아직 공식적으로 작전계획으로 확정되진 않았지만은 실제 한미가 이 군사 작전으로 지금 수립을 하고 있는데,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 북한의 군사 정변이나 아니면 주민 봉기가 있을 경우, 혹은 이제 대량의 탈북 사태, 아니면 이제 북한의 권력 승계가 불안하다든지, 아니면 북한의 이제 뭐 이 대량 살상 무기라고 하는 뭐 핵과 이 대륙간 탄도 미사일이 유출이 된다든지, 아니면 뭐 심지어는 대규모 뭐 자연재해가 있을 이런 사건들을 상정해 놓고 실제 이제 북한을 선제적으로 타격해서 점령하는 작전 계획을 어 지금 이제 한미가 수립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만약에 이걸 상상을 해보면 이 돈가모 사건이 일어났다는 거죠.
네네.
그러면 일어났으면 이 동상이 파괴되면 이게 북한의 소요 사태지 않습니까?
네.
이거를 빌미로 언제든지 이제 한국과 미국이 군사적으로 공격을 할 수 있는 작전 계획이 바로 이 작전 계획 오공이구라는 거죠. 네.
네네. 급변 사태가 실제로 일어났든지 아니면 밖에서 것을 만들어냈든지 간에 어쨌든 군사적 개입을 해서 점령 통치까지 하겠다라는 계획이 한미 간에 전부 다 있었다라는 게 이제 작전계획 오공이구라든지 부흥이라든지 이런 데서 이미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에 다 보여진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천십이 년 정영철 씨가 그것을 다 자기 증언에서 얘기를 했다라는 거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이렇게 준비를 이미 뭐 이명박 정부 때부터 착착 해왔던 거고요.
네.
그리고 미국의 전문 그 약간 보수적인 전문 기관에서도 어, 이런 계획들이 상당히 그 가능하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었나 봐요.
네.
그래서 그런지 뭐 지난 가을 구월이었죠.
그래서
미국 랜드 연구소에서 상당히 논란이 된 보고서가 나온 바가 있습니다.
네, 이제 미국의 랜드 연구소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의 대표적인 싱크탱크 중에 하나죠. 어, 그래서 이제 미국의 군산복합체인 이 맥도널 더글러스, 이 전신인 더글러스 항공에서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제 수립한 연구소인데요. 굉장히 영향력 있는 연구소입니다.
네.
근데 이 연구소에서 뭐 어떤 것을 발표했냐면, 이때 당시 이제 국방 전문가인 브룻 베네 연구원이 북한의 붕괴 가능성 대비 방안이라는 보고서를 이 공개를 했습니다.
네. 네.
이제 여기에 주요 내용이 어떤 거냐면, 김정은 이 국방위원회 제일위원장이 이끄는 북한이 이 스스로 붕괴되거나 아니면 내부 엘리트 집단의 이 반대에 직면해서 붕괴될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것과 동시에 그래서 삼팔선을 새롭게 정립해야 되며 북한 지역을 중국과 유엔, 유관 국가들이 나눠서 지배할 구체적인 계획을 수립해야 되고, 한국군은 그것을 위해서 이 지상군을 더 늘려야 된다라는 이런 충격적인 보고서를 작성을 했었죠.
그래서 이제 이런 이 예상 시나리오들이 구체적으로 미국 내에서도 이야기가 됐었고, 그리고 이제 이 연구 자체가 이천십 년 이후에 이명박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이 북한 급변 사태 시 안정화 방안에 대한 연구를 해온 거의 연장선상으로 지금 알려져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 시나리오들이 미국 내에서도 지금 이제 검토되고 있었던 거고, 그게 이제 자연스럽게 이 미국의 전략적 인내 정책 안에 저는 들어 있었다라고 봅니다.
네네.
네.
사실은 구월 달 같은 경우에는 이런 보고서가 미국 내에서 상당히 영향력 있는 연구소로부터 나오긴 굉장히 뜬금없는 때였거든요.
그렇죠.
근데
왜냐하면 이 김정은 체제 자체가 뭐 한국 전문가들도 그렇고 미국에서도 굉장히 안정돼 있다라고 이 파악을 했었거든요.
네. 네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게 나온 거에는 충 이유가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이제 믿는 구석이 있었을 수 있는 거죠.
네네.
네.
언제든 암살 시도나 쿠데타 같은 걸로 북의 현 정권이 갑자기 붕괴할 수 있다라는 그 기대감과 이런 시도와 이런 것들을 전혀 놓지 않고 있었다라는 거죠.
네.
그때는 사실 우리는 새로운 삼팔선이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해서 굉장히 한국 내에서도 아, 정말 어, 미국의 그 군산복합체의 꿈은 정말 야무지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요. 이 흡수통일에 대한 집요한, 어, 작업들이 계속되고 있었던 겁니다.
네.
네. 그러면 지금 미국은 어떤 상황일까를 좀 봐야지 될 것 같습니다. 어, 만약에 이대로라면, 이 지금까지 얘기한 것대로라면 뭐 이천십 년에 그러한 계획들을 이명박 정권 하에서 한미가 함께 세웠고, 그리고 이천십일 년, 십이 년 해서 사실 내부 소요 사태로 보일 수 있을 법한 어떤 것들을 계속 만들었고, 그리고 대외적으로는 한반도의 군사 위기를 계속 높이면서 북의, 어, 체제가 자리 잡기 전에 어떤 전쟁 피로감이나 이런 것 속에서 그 내부 붕괴를 더 도와주는 목적으로 이런 걸 했다라고 한다면, 어, 그렇게 진행되어 오다가 또 장성택이라는 인물이 사실은, 어, 굉장히 좀 의미심장하게 그럼 준비됐다, 이런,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는 건데요.
네.
근데 그 사람이 없어져 버리면 미국의 북한 붕괴 전략에 영향을 미칠, 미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이번 이제 이거는 이제 북한 언론에서 보도된 이 특별 군사재판 판결문을 통해서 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거길 보면 장성택이 이런 이제 이야기를 했다고 나옵니다.
네네.
외부 세계의 개혁가로 인식된 모습을 이용해서 짧은 기간에 이제 쿠데타를 하고 나서 이 새로 수립된 정권이 외국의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어, 이 장성택이 생각을 했다라는 건데요. 근데 이런 판단이 실제 이제 장성택이 사형을 당하고 나서 미국의 이제 전 이 국무부 동아태 차관보인 커트 캠벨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장성택은 북에서 가장 세련되고 국제적인 인물이다. 이제 이런 언급을 했다라는 거는 미국에서 실제 소위 이야기하는 미국 중심의 국제사회와 가장 어울리는 인물이 장성택이었다라는 이 반증인 거죠. 그리고 이제 또 북한의 이제 판결문에서 보면은 장성택이 미국과 한국 정부의 전략적 인내 정책, 기다리는 전략에 편승해서 쿠데타 음모를 꾸렸다라고 지금 북한에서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정보를 종합해 보면 장성택이 꾸준하게 이제 이 가까운 시일만 보면 지난해 십이월 이후에 이 본격적인 북한의 이제 대미 강경 노선이 시작이 되잖아요. 뭐 도발이라고 주장하는 이런 인공위성 발사나 아니면 핵실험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반대를 해왔을 거라고 이제 추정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그 반대 이유는 물론 장성택이 자기가 중국과의 연계 속에서 이런 굉장히 많은 경제적 이득을 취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다 단절돼 버릴 수도 있는 거고, 또 그러면서 북한 체제가 더 공고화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반대를 했을 거라고 보는데요. 이런 이제 장성택의 행위가 결국 이제 이 북한의 대미 공세를 방해하는 행위가 됐을 거고, 이거는 이제 미국의 전략적 인내 정책에 편승한 거라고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장성택의 이런 행위들, 북한에서 이제 또 하나 표현했던 북한의 유일적 영도 체계, 소위 이야기하는 이제 후계자 문제를 세울 때도 이제 왼새끼를 꽈다고 이제 북한에서 표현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반대하는 입장을 계속 취했던 걸로 보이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종합해 보면 장성택이 미국이 바라는 것처럼 북한 체제의 위협으로 이제 작용을 했다라는 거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또 그 과정에서 군부까지 접촉을 했다라는 이제 이런 이 언급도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 이제 이걸 종합해 보면 북한의 체제 불안성과 쿠데타 가능성에 가장 크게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이 미국이 바라봤던 인물이 장성택일 수 있다라는 어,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네네. 직접 만들어서 꽂지 않아도, 그죠?
네.
<laughs> 그 뭐라고 합니까? 이, 어, 어떤 체제 전복을 할 수 있는 하는 그 무리들을 반체제, 뭐 시리아 같은 경우에 반정부군에 미국이 직접적으로 무기를 내주고 이런 것들이 쭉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근데 마-, 그런 식으로 하지 않더라도 미국의 전략이나 이런 거에 부응하는 사람으로서 주목하고 아니면 본인이 의, 그 인식하든 하, 하지 않았든 그런 방향에서 움직여질 수 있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이 미국의 이런 전략적 인내 정책에 편승했다라는 표현이 저는 그 안에 다 담겨 있다라고 봅니다.
예. 네네네.
자기가 인식해서 이런 행위를 했든지 그러지 않았든지 이 행위 자체가 미국의 전략적 이익에 도움되는 행위였다라는 거죠.
간에. 네네. 어쨌든 미국이 북에서 가장 세련된 국제적이었던 인물이라고 평가를 하는 걸로 보면은 거의 사실 노벨 평화상 같은 거라도 주고 싶어하는 심정인 거잖아요.
네. <laughs> 네.
지금. 아, 예전에 이제 소련의 고르비라든지 이런 사람들에 대한 평가가 미국에서 굉장히 좋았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소 연방을 무너뜨리는데 결정적 역할을 했기 때문에. 자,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북이 장성택 뭐 일망타진이라고 얘기를 <laughs> 해야 되나요? 예, 이런, 어, 이 사건이 북의, 미국의 전략적 인내라는 대북 정책에도 상당한 타격을 준 셈이 되나요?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게 만약에 이제 미국이 이 사건을 준비를 해왔고 꾸준하게 이제 그런 연계가 있었다라고 하면 저는 이건 일, 이 년, 일, 이 년에 이루어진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이 미국의 전략적 인내 정책이 펼쳐져 왔었고 또 그 안에서의 이런 이 집단을 형성할 수 있는 정도로 되기 위해서는 상당히 오랜 기간이 걸렸었다라고 보고 그런 이제 정책들이 이 중요한 고리들이 저는 파탄 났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이 장성택의 사형 소식이 나오자 이 극단적인 잔인성, 뭐 후세인에 비유하면서 이 북한을 이제 맹비난을 했던 것을 이제 실제 이제 자신들의 이 정책적 이 파산을 역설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좀 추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가, 미국의 반응 중에 가장 놀라웠던 것이 장성택의 그 처형으로 북한이 강성대국으로 가는데 상당한 어려움이 조성됐다 이렇게 얘기를 해갖고, 아, 미국이 그간 북이 강성대국 되는 거 굉장히 바라, 바래왔었나? <laughs> 이런 정말 이런 걱정을 다 하고 있다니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극단적인 잔인성 이런 얘기보다 북이 강성대국이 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미국이 걱정한다는 식으로 얘기하는 것이 오히려 정말 더 놀라웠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미국이 지금까지 이 해왔던 북한 내부를 통한 붕괴 와해 전략이 사실상 이제 총파산 난 것으로 저는 미국에서 판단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계속되는 이제 실패를 해왔었고 또 그거를 하기 위한 가장 이제 중요한 이런 북한 내부 체제들이 지금 이제 완전히 전환된 상황에서 저는 이제 미국은 이런 정책을 바꿔야 되는 상황이 됐고 북한 체제는 향후 이제 더욱더 공고화되는 이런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좀 추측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런지 미국에서도 그레그 전 주한미 대사나 이런 사람이 어, 워싱턴 포스트지에 바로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어, 평화협정 한 수밖에 없다 이런 글을 다 썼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믿는 구석이 이제 다 사라졌다라고 좀 봐야죠.
네.
네.
네. 자, 저 이 과정 중에서요, 이런 것도 좀 고민됐었습니다. 어, 평양에서 국정원의 끄나풀이 잡혔다 이렇게 보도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그랬죠.
예, 보도가 나왔고 또 국정원에서 어, 파악하기를 장성택 측근이 처형됐다. 뭐 이런 얘기들이 쭉 나오면서 장성택 실각설 막 이러면서 쭉 나왔고요. 뭐 최근엔 또 이제 망명 대기자가 있다. 뭐 이런 뉴스도 어제 오늘 계속 나오고 있긴 한데요. 지금 미국과 한국에서 나오고 있는 말은 한반도 위기설이란 말이죠. 이거의 가장 직접적 표현은 어, 이번 주 들어서죠.
네.
김관진 국방부 장관이 어, 내년 일월부터 삼월 안에 한반도가 굉장히 위기에 빠질 거다. 북이 도발할 수 있다. 이러면서 전쟁을 예언하는 발언 같은 걸 했단 말이죠.
네. 그래서 이제 미국의 이런 내부 와해 전략, 전략적 인내 정책이 파탄 나면서 실제 이제 저는 한국 정부와 미국에서 어떤 반응을 보일 것인가가 좀 주목이 됐었는데, 바로 나오는 게 지금 이제 한국 정부는 뭐 북한 지금 도발설, 미국에서도 지금 뭐 북한이 김정일 국방위원장 이주기를 맞아 도발할 가능성이 높다, 뭐 이걸 예의주시하고 있다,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지금 상황인데요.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이 내부로부터의 붕괴 와해 전략이 안 되다 보니까 이런 본격적인 군사적 압박을 더욱더 강화하고 군사적 도발을 야기시키고 유발시킬 수 있는 이런 정책으로 지금 더욱더 극단적으로 달려가고 있지 않나, 이런 우려가 될 정도더라고요. 네.
네. 미국 내부에서도 전문가들이 어, 평화협정을 해야 된다. 아니면 북을 있는 그대로 그리고 핵보유국으로 인정해야 된다. 그것이 싫, 싫든 좋든 간에 뭐 이런 지금 조언들이 쏟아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 본인들의 내부 와해 정책이 파탄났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적대 정책의 길을 모색하겠다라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이런 이제 미국의 의식이 우리나라에 그대로 이제 투영되고 있고, 이게 아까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이제 김관진 국방부 장관 입에서 어, 별로 이제 근거도 뚜렷하게 되지 않으면서 일월 하순 삼월 초라고 지금 규정을 하면서 뭐 북한이 도발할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저희 이제 이게 뭐 김관진 국방부 장관뿐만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도 역시 이제 이런 조치들을 정부 차원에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십육 일이었는데요. 과거에 이제 이명박 정부 시절에 국가안전보장회의라고 엔에스씨의 사무처를 폐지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 사무조직을 다시 박근혜 정부에서 강화를 하면서 이, 이게 지금 국가 비상시기다라고 하면서 이제 이런 군사적 긴장을 더욱더 고취시키는 방향으로 박근혜 정부 차원으로 지금 전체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네. 새누리당에서는 곧 사 차 핵실험이라든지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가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까지도 했었는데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과연 이제 어떤 의도에서 하고 있는가. 저는 이제 박근혜 정부 자체적으로만 보면 이제 내년 유월 달에 지방선거도 있고, 이런 지금 박근혜 정부가 굉장히 위기에 몰려있는 상황에서 일월, 삼월에 어, 박근혜 정부가 항상 이 과거에 보수 정권이 취해왔던 이런 북풍 카드, 이 대북 이 도발을 유도하는 그런 카드들을 사용할 것으로 이제 예고하는 이런 차원의 하나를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이제 한국 정부 차원을 넘어서 전체 이제 미국까지 이거를 종합해 보면 이 미국의 지금 이제 동북아로에 집중을 하면서 일본을 집단적 자위권으로 더욱더 군국주의화시키고 한국 정부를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키는데 지금 가장 앞세우려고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이 심각한 우려가 되는 상황인 거죠.
네. 전쟁은 나게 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국민들한테 협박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월부터 삼월 초순 사이 북한이 도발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네.
그러면서 키 리졸브 훈련까지도 벌써 얘기를 했거든요. 예, 그래서 한미 연합 훈련이 있는 키 리졸브 기간에 또 도, 도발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먼저 얘기를 한 걸로 봐서는 일월 하순에서 삼월 초순 사이에 어쨌든 뭔가를 만들어내고자 한다라는 의지가 읽혔어요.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제 지금 뭐 박근혜 정부 같은 경우는 뭐 내란 음모나 뭐 정당 해산이나 뭐 웬만한 종북몰이에도 이 박근혜 정부의 이런 총체적 관권 부정선거가 지금 감춰지지 않다 보니까 이런 사실 천안함 사건 정도, 뭐 연평도 이 사건 같은 정도보다 더 높은 수위의 이 북풍을 바라고 있을 가능성이 높은 거죠. 네.
네네. 그래서 사실상 한반도 비상 상황을 어, 본인들의 위기를 덮기 위해서 바라고 있는 것이 박근혜 정부가 아닌가, 이런 생, 이런 그 생각들을 많은 국민들이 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김관진 장관이 어, 올 겨울 내년 초봄 해서 이제 전쟁이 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걸 두고서 많은 국민들이 정말 이게 협박이냐 뭐냐 이러면서 굉장히 당황했어요. 그래서 국민들은 어떻게 하란 말인가. 그, 그러니까 그때 일월 달에 전쟁이 나도 당황하지 마세요, <laughs> 이런 얘기를 <laughs> 경고를 한 것인가. 그러면 어쨌든 이 사람들의 이런 판단, 그리고 이제 박근혜 씨가 회의 비상소집을 해놓고서는 했던 얘기들, 이런 것들 종합해 보건대는 조만간 전쟁이 누구에 의해서든 만들어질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 아닙니까? 이럴 때 우리 국민들은 뭘 해야 되는가? 사재기를 하면 되는가? 어, 방공호를 파야 되는가? 이민 가란 얘기인가? <laughs> 도대체 우리 국민들은 무엇을 해야지 이 국가 비상 상황을 어, 막을 수 있을까요?
네, 저는 국민의 힘을 보여주는 방법밖에 없다고 봅니다. 그게 이제 오늘이 저는 시작이라고 보고요. 십이월 십구일 날 지금 이제 이 철도 노조분들이 서울로 다 오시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오늘 출근길에도 보니까 막 검은 옷 입고 다 출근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 힘을 저는 십이월 십구일부터 시작해서 어, 박근혜가 취임 일 주년이 되는 이월 이십오일 날 저는 총폭발시키는 게 저는 이게 지금 국면을 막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 보고요. 이런 국민의 힘에 압도돼서 어, 더 이상 이거를 이제 물을 수 없는 이런 상황까지 저는 만들었고 밀어붙여야지 저는 박근혜가 다른 생각을 하지 못하는 그런 국면을 이제 우리 국민이 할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좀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일월 하순에서 삼월 초순 사이 비상, 국가 비상 상황이 원하는 대로 그런 비상 상황이 될 것인지, 이거는 뭐 본인들이 바라는 바지만, 예전에 이제 사월 십구일 사일구 때부터 이제 사월 이십오일, 이십육일까지의 그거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힘?
<laughs>
예, 올해는 이제 십이월 십구일이 될지, 뭐, 어, 저는 누가 비상 상황을 맞을 것인가에 대해서 어, 우리 국민들이 국민들이 마음먹는 대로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최근에 대통령과 국무총리가 계속해서 국민들 협박한 것대로 오늘 아침에도 변함없이 많은 곳에서 압수수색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제도 지역 이제 부산 민주노총 사무실이라든지 이런 데 영장도 없이 어, 들, 들이닥쳐서 어, 압수수색이 벌어졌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역마다 지금 민주노총 사무실이라든지 철도노조 어, 원들이 은닉해 있을 거로 <laughs> 추정되는 곳에 대한 뭐 압수수색이 뭐 강제로 집행이 되는가 하면요. 어, 통합진보당 지역위원장의 자택이라든지 이런 곳도 계속해서 압수수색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최근에 진짜 볼 수 없었던 건데 민주노총 중앙 사무실이 있는 곳에도 수배자들이 은닉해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강제 집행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고요. 지금 경찰들도 국방부 따라서 오늘 오전 내내 화상회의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굉장히 이 바로 공포 분위기, 공포 정치라는 것이 한국 사회에서 그대로 어, 재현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우리 국민들 그래도 어, 주눅들지 않고 민주주의 이럴수록 더욱 지켜야 되겠다라는 어, 그런 높은 어, 신념으로 거리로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 주권방송도 함께 하도록 하겠고요. 채널 육일오는 어, 오늘까지는 목요일 날 녹화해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렸는데 다음 주부터는 어, 매주 화요일 날 녹화해서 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날씨도 춥고 들려오는 뉴스도 굉장히 삭막하지만 건강 조심하시고 어, 촛불 들고 많이 뵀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주권방송을 아끼시는 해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권방송이 평화통일과 주권회복을 위한 진보 언론의 사명을 안고 출범한 지 삼 년이 다 되어갑니다. 지난 삼 년간 왜곡된 역사의 진실을 알리고 민족 번영의 길을 모색하기 위해 열심히 뛰어왔습니다. 주권방송에 보내주신 결의의 성원과 격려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역사의 진보와 민족의 통일을 향해 쉼없이 달려가겠습니다. 주권방송이 더 힘차게 달리기 위해 해내외 동포들을 주권방송의 새로운 주주로 모십니다. 참여 방법은 주권방송 홈페이지 육일오 티비 점 넷에서 주식 인수하기 배너로 들어오셔서 인수증을 내려받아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해내외 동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성원으로 평화통일 진보 언론답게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